오늘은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길을 가실 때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르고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무리들을 향해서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말씀하셨습니다. 그저 호기심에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에 머물러 있지 말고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야 할 것을 말씀하신 것이죠. 오늘날 교회에도 제자보다는 무리가 더 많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저 형식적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 예수님을 통해서 세상적인 유익을 얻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수님을 향한 믿음으로 신앙생활을 하기보다는 단순한 호기심에 교회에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무리가 아니라 제자가 되라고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도 큰 도전이 되어야 하지요. 예수님의 진정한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십육 절 말씀 보십시오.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예수님께서는 참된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부모와 처자식, 형제와 자매뿐만 아니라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하셨습니다. 자, 이 말씀은 충분히 오해를 낳을 수 있는 내용이죠. 마치 신앙을 가지고 제자가 된다는 것이 인간적으로 마땅히 해야 할 도리까지도 무시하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여기에서 미워한다라고 하는 표현은 덜 사랑한다라고 하는 말의 히브리식 표현입니다. 즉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자 하는 사람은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주님을 더욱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세상의 것을 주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은 주님의 제자로서 적합하지 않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또 한 가지 제자가 될 수 있는 중요한 조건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이십칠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예수님께서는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지 않는 자도 예수님의 제자가 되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를 진다는 것이 얼마나 힘들고 고통스러운 일입니까? 예수님께서는 믿음 때문에 각자가 짊어져야 할 삶의 무게와 대가가 있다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각오 없이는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없다는 것이죠.
우리는 결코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을 쉽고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세상의 다른 가치들을 포기해야 하고요. 고통스러운 십자가를 짊어져야만 합니다. 그런 각오와 결단이 없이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인지 점점 예수님의 제자로 살겠다고 다짐하는 사람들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쉽고 편한 길이라면 아무라도 다 제자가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만큼 가치가 있고 고귀한 삶이기 때문에 이런 결단이 없이는 제자가 될 수 없습니다. 또 그에 못지않게 영광과 상급이 있는 것이 바로 제자의 길이지요. 비록 힘들고 고생스러운 길일지라도 가장 영광스럽고 가치 있는 제자의 길을 걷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도의 대가와 관련된 말씀을 반복하셨습니다. 이십팔 절 보십시오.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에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예수님께서는 누군가가 망대를 하나 세우려고 할 때 준공 때까지 드는 비용을 계산하지 않겠느냐고 하셨습니다. 망대를 세우는 일을 한다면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이 그 일을 마치는 데 충분한지를 따져봐야 되죠. 만약에 자신이 가진 것이 충분하지 않아서 망대를 준공하지 못하게 되면 다른 사람들이 보고 비웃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아무런 생각이나 준비도 없이 무턱대고 어떤 일을 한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놀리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또 한 가지 예를 더 드셨습니다. 삼십일 절 보십시오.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에 먼저 앉아 일만 명으로서 저 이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이번에는 어떤 임금이 전쟁을 하는 비유를 드셨습니다. 한 나라가 다른 나라와 전쟁을 할 때 자신이 가진 병력으로 적군을 이길 수 있는지를 헤아려 본다는 것이죠. 만약에 자신들이 싸워서 이기지 못할 상황이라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화친을 맺는 것이 현명한 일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것도 깊이 생각하지 않고 충동적으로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제자가 되기 위해서 치러야 할 대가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런 각오와 결단이 있을 때에만 끝까지 주님의 제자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열두 명의 제자를 부르셨지만 결국 가룟 유다는 돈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예수님의 제자에서 낙오하고 말았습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요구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제대로 알지 못하면 우리도 중도에 포기해버릴 수 있습니다. 그런 우리의 모습을 보고 사람들은 비웃겠죠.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서 끝까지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분명한 각오와 헌신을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한 번 더 모든 것을 버리지 않으면 제자가 될 수 없다는 것을 강조하셨습니다. 삼십삼 절 이렇게 말씀하지요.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예수님께서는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않으면 결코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엄청난 대가를 지불해야 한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바로 이런 각오가 있어야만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답지 못하게 살아가는 그들의 모습에 대해서 안타까워하셨습니다. 삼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예수님께서는 소금이 좋은 것이지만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할 것이냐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간다는 것은 마치 음식을 할 때 소금처럼 이 세상을 맛깔나게 하는 존재, 없어서는 안 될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소금이 맛을 잃고 제 역할을 하지 못하면 결국은 버려져서 아무런 쓸모가 없다는 것이죠. 정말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다운 삶을 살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쉬운 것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구원의 은혜를 받고 예수님의 진정한 제자가 되는 것을 삶의 가장 중요한 목표로 여겨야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세상의 그 무엇보다 주님을 더 사랑하고 모든 것보다 제자가 되는 것을 가장 가치 있게 여겨야 합니다. 정말 우리는 이런 각오로 주님을 따르고자 하고 있습니까? 이런 다짐과 결단이 없다면 우리도 가룟 유다처럼 중도에 포기하는 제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끝까지 신실한 주님의 제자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일생을 살아가는 동안 주님을 가장 사랑하고 그 무엇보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일에 모든 가치를 두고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건져주시고 주님의 제자로 불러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우리가 호기심에 주님을 따르고자 하는 무리에 머물러 있었던 것은 아닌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해 주시옵소서. 세상의 그 무엇보다 주님을 더 사랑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각오와 결단으로 끝까지 주님의 제자로서 충성을 다하게 해 주옵소서. 세상의 소금과 같은 존재가 되어서 맛을 잃어가는 세상에 살맛과 신앙의 맛을 더하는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참된 주님의 제자로 부르시는 그 음성에 믿음으로 응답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제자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